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참 평안을 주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가정의 달 오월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열어주신 이 귀한 계절에 우리 할렐루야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주님의 평강으로 다스림을 받고 믿음으로 충만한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삼십삼 장인데요. 그 중에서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시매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역대하 삼십삼 장에는 유다 히스기야 왕의 늦둥이 아들로 태어난 므낫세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함으로써 수명을 연장받았던 히스기야 왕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므낫세는 겨우 열두 살에 불과했지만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오십오 년 동안이나 유다를 통치하였는데 그의 아버지와는 다르게 친앗수르 정책을 펼치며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많은 악행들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말이 좋아서 친앗수르 정책이지 사실상 앗수르 제국의 속국이나 다름없는 현실을 지냈지요. 앗수르의 막대한 조공을 바치는 것도 모자라 우상숭배와 더불어 음란하고 세속적인 제국 문화도 함께 받아들이게 되었던 것이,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이 절 이하에는 므낫세 왕이 어떠한 악행들을 저질렀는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악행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그 산당들과 바알 제단들을 다시 세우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며 일월 성신을 섬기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자기 아들들을 불태워 우상에게 바치는 끔찍한 인신 공양 제사도 드렸으며 각종 점치는 행위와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들을 신임하여서 국정 운영에 깊숙이 개입하게 하는 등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기에 충분한 악행을 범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직접 깎아 만든 우상을 하나님 전에 세우는 악행을 범하였는데 칠 절을 보니까 자신의 이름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겠다 말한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그가 직접 깎아 만든 신상은 자신의 형상을 본뜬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지금 우리가 볼 때, 아니 도대체 한 세대만에 어떻게 믿음이 무너지고 절단될 수 있다는 말인가 의아하기까지 합니다. 결국 므낫세의 이러한 악행들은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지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친앗수르 정책을 펼치며 영적으로 매우 혼탁했던 므낫세의 통치 기간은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 시대 때보다도 훨씬 풍요로운 시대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앗수르 제국을 형님 나라로 모시게 되면서 유다는 앗수르 제국의 보호 아래에 국제무역이 활발해지고 국내 경기가 크게 회복되며 지역 경제 또한 발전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러한 풍요가 정말 유다 백성들에게 이로운 것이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마음껏 행하고도 풍요로운 삶을 맞이하게 되는 것에는 결코 공짜란 없습니다. 앗수르 제국이 유다에게 경제적 이득을 취할 수 있도록 한 것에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것이지요. 당시 앗수르 제국과 맞설 수 있었던 나라는 애굽을 꼽을 수 있었는데, 유다가 애굽의 완충지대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하고 최악의 경우 앗수르가 애굽과 전면전을 치르게 될 시 유다 땅을 전선으로 삼으며 유다의 자원을 다 빼앗아 전쟁 보급 물자를 확보하기 위한 속셈이 여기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앗수르 제국을 철저히 의지했던 므낫세 왕은 어느 정도 경제적인 번영을 백성들에게 가져다 주었지만 왕이 영적으로 타락하니 백성도 따라서 타락하였고 스스로 뉘우쳐 회개할 마음도 없으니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므낫세에게 임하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을 보니 므낫세는 앗수르의 왕의 군대 지휘관들에게 쇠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죠. 그가 유다를 통치한 지 사십구 년 되던 때였는데 성경학자들은 아마도 이때의 므낫세가 끌려가게 된 것은 앗수르의 속국이나 다름없던 현실을 깨닫고 그 간섭에서 어떻게 해서든 벗어나고자 앗수르 왕의 눈에 거슬리는 여러 가지 시도를 므낫세가 행하였기 때문에 잡혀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 그가 끌려갔던 바벨론 지역은 앗수르가 실효 지배하고 있었던 땅이었는데요. 그곳에서 환난을 당하게 된 므낫세는 그의 인생 가운데에서 영적인 대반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도 평생 잘 살 것 같았던 그가 하나님께 겸손히 도움을 간구했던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므낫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며 왕위에 앉도록 회복하셨습니다. 아니, 저렇게 악행을 저지른 자를 용서해 주시다니요. 저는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단 한 번의 회개로 므낫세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까? 정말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날선 질문을 던지면서 마치 돌아온 탕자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며 안아주는 아버지께 불평하는 큰 아들이 된 것 같은 기분을 잠시 느껴보게 되었습니다. 므낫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난 뒤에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깨닫게 되었고 지난날의 모든 악행을 회개하게 되었는데 입술로만 회개를 부르짖은 것이 아니라 두 가지의 실천으로서 진정한 회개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회개하며 첫 번째로 행한 것은 영적인 혼탁함과 우상숭배 원인을 제공했던 앗수르 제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십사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다윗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어 방비를 철저히 하도록 한 것입니다. 죄의 유혹을 끊어내기 위한 확실한 실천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는 모든 이방 우상들과 여호와의 전안에 세웠던 우상들을 다 제거하며 또한 그것들을 섬기던 제단들을 성 밖에 다 던져버리고 여호와의 제단은 보수하여 화목제와 감사제를 드리고 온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가 회개한 후 육 년 동안의 통치 기간은 비록 앗수르의 경제 보복과 더불어 외교적으로 고립되어 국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던 기간이었으면 틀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므낫세의 회개를 바라보면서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교훈은 제가 얼마 전에 기독일보 칼럼에 회개에 관한 좋은 제목글을 발견한 것이 있어서 이것을 출처 삼아 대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하기에 지나치게 늦은 때도 지나치게 이른 때도 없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내가 죄를 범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바로 그때가 주님께 회개할 때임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죄를 조명해 주셔서 죄를 발견하게 되었을 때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참된 회개를 바라고 계시며 다시 은혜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그 누구보다도 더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면 우리 주님은 다함없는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시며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회개란 입술의 고백이 실천과 함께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창기 헬라어로 기록되었던 신약 성경에서 죄라는 단어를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로 사용하였는데 이 단어의 의미는 과녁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회개는 통렬한 회개 기도 후에 과녁을 벗어난 잘못된 경로로 계속하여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즉각 궤도를 수정하여 다시 과녁을 향하도록 수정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 기도는 회개의 시작일 뿐이지 과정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내 안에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 나의 죄를 다 고하고 의지하면서 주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온전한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에 적절한 때는 없습니다. 죄를 발견하게 된 지금 바로 회개해야 하는 때임을 믿고 주님께 진정한 회개를 드리며 삶으로써 실천하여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진정으로 회개하는 우리를 주님께서 외면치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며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유다왕 므낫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말씀으로 듣고 배웠습니다. 우리의 회개가 형식적인 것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진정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회개를 주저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드리며 주님이 바라시는 믿음의 삶으로 완전히 변화되기를 결단하는 그 실천 또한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회개하는 영혼에게 다함없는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심을 늘 바라보면서 믿음 잃지 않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도록 성령으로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할 수 있는 은혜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높이 올려드리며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